안녕하세요, D J밥풀입니다. 제가 이번 시간에 한번 준비해본 건요, 어, 바로 어, 우동 끓이기입니다. 어, 이거는 편의점 가면 매일 볼 수 있고 마트 가도 이건 나와 있거든요. 어, 지금 여기 그 부엌이고 옆에는 지금 끓여지고 있어요. 일단 이거 뜯어볼게요. 옆에서는 지글지글 끓여지고 있는 형편이고 저는 이거 우동을 뜯고 있어요. 으아, 어, 정말 맛있을 것 같아. 어, 제가 처음 먹는 건 아닌데 그래도 어, 이거 다 풀면 먹는 거 아닌가? 일단 대형 사고 죄송합니다. 대형까지는 아니네. 이게 부을 게 많아. 왜 안 나와? 나온다. 뭐야 이건? 어떻게 먹는 거지? 후레이크 그래. 음, 되고 풀고. 맞죠? 이렇게 하는 거? 이렇게 하는 거 맞죠? 나 이거 막 펄펄 끓려고 하네. 긴장되는 이 하나의 소스. 이건 가위로 자를래 무조건. 흐를까봐 무서워. 얘는 영상 중에 흘릴 수도 있습니다. 이거 조금만 이따 끓어도 아직 끓지도 않았는데. 오, 오, 부었어, 부기. 붓긴 부었는데요. 엉망진창으로 부었어. 괜찮겠죠? 괜찮아요. 뭐, 못 부었다고 뭐. 대형상 나요. 완전히 팔팔 끓을 때까지 기다려주시고요. 이것도 지금 넣는 건가요? 어? 어떻게 안 넣고 있었어? 설명서를 잘 안 보는 짝이라. 고춧가루잖아 이거. 이걸 왜 넣어? 네, 끓었습니다. 네, 이제 국자로 퍼줄게요. 국자. 국자를 가져왔고 이거를 이제 이쪽에서 가까이 둬야 돼가지고 핸드폰에 튀김이 안 되니까 좀 멀리 두고 이렇게 거기다가 이렇게 선에 맞춰주세요. 국물을 더 넣고 싶어지네. 됐어요. 이 정도면 된 거죠? 맞겠죠? 맞아요. 어, 그 다음은 어떻게 할 거냐면 삼 분밖에 안 걸렸어 이거 하는데. 오! 되게 쉽다 이거. 좀 흔들어 달라는데. 흔들어 달래. 어, 벌써 불었어 면 몇 개. 이렇게 흔들어 달래요. 제 친구가. 제가 이거 친구랑 같이 편의점 간 거거든요. 야, 이거 어떻게 해 먹어? 그랬더니 걔가 이렇게 막 흔들어서 먹으면 돼. 마지막에는 이렇게 음, 된다고 했길래 지금 제가 똑같이 하고 있습니다. 음, 다 물을, 면을 풀긴 풀었는데 약간 국물이 부족해. 음. 맛이 연해질 것 같은 그런 느낌 들어요 지금. 면 이거 금방 푸는데? 먹어도 되나? 한번 확인 좀 해볼게요. 어차피 가져와야 되는 숟가락을 더 꺼내고. 역시 나야. 난 빨라요 모든 게 스피드가. 어? 이거 지금 그냥 먹으면 돼요. 음, 최고. 진짜 맛있어. 책상으로 가죠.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덥다 갑자기. 오, 맛있겠다. 면 숟가락이 하나밖에 안 들어가. 어머, 어머, 웬일이야. 이거 되게 많이 떨어진다. 면이 이런 거라. 음! 아, 맛있다. 오, 이거 우동은 말이 안 나오네. 제가 혼자 끓여본 적은 없고 이 우동만, 라면 다 제가 혼자 끓여 먹고 당연한 거고, 우동을 제가 제삿날에 이거 먹었어요. 아, 가족같이. 엄마가 다 끓여주셔가지고 되게 끓이는 줄 몰랐어요. 친구랑 그냥 좀 라면이랑 비슷하니까 이렇게 끓여 먹는 게 라면을 좀 약간 포인트 해갖고 제가 할 수 있게 됐거든요, 이거를. 어, 근데 되게 맛있다. 어머, 어머, 어떻게 핸드폰 안 튀겼지? 다행이다. 근데 여튼 이거 진짜 맛있는 것 같아. 여러분들 이거 집에서 한번 먹어보세요. 진짜 맛있어요. 아, 어떡해. 일단 이것만 먹자, 그냥. 아, 진짜 맛있다. 얘를 같이 다 먹을게요, 이제부터. 그냥 이것만 먹고 끝내도록 할게요. 그냥 오 분, 육 분 이상은 가면 안 되니까.
음. 어머, 얘 못 갖췄네. 아무튼 이렇게 해갖고 맛있게 끓 해봤는데 정말 어 그다지 그렇게 완벽하진 않은데 그래도 맛있어요. 정말 이거 진짜 그다지 맛있진 않은데 그래도 만족? 만족. 매우 만족은 아니어도 그냥 만족합니다. 이건 제가 끓였고 하니까. <laughs> 여튼 이렇게 해갖고 영상을 마칠 건데요. 어, 그 지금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 누르기 해주시고, 어, 그 다음에 좋아요 어, 꼭 눌러주세요. 그럼 여기까지였습니다. 안녕! 다음에 봐요. 음, 완전 대박 짱이다, 이거. 웬일이야. 아이씨. 웬열? 아. <laughs> 안녕.